모든 사람과 사물이 연결되고 언제 어디서 누구나 무엇과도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편리한 유비쿼터스의 세상. USN은 미래 지능 기반 사회 유코리아를 구현하는 핵심 인프라로서 이제 석유화학단지 종합방재 시스템을 선보입니다. USN은 각종 센서에서 수집한 정보를 USN 무선 설비를 통해 실시간 수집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으로서 관리하고자 하는 모든 대상물에 센서를 붙여 그 사물의 정보와 주변 환경 상황을 인식하고 이를 처리 가공하여 필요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지식을 실시간적으로 제공하는 첨단 정보통신 네트워크입니다. USN은 향후 사회 기반 시설의 안전관리, 산업시설 감시 및 사회복지 분야, 시민생활 분야 등으로 활용이 확대되어 국가사회 전반에 커다란 변혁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며 정부에서도 신성장 동력으로 선정하여 국가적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산업단지는 업종의 특성상 원료와 중간 제품 및 완제품이 파이프라인으로 유통되고 제조, 저장되는 물질이 대부분 폭발성의 위험 물질인 관계로 재난이 발생하게 되면 대형 폭발 사고와 유독물질 누출로 인한 중독 사고를 동반하게 되어 순간적으로 대량의 피해를 발생시키는 특성이 있습니다. 또한 석유화학 단지는 석유화학 산업의 특성상 유관업체가 밀집되어 있으나 재난관리는 각 업체가 대부분 자사 부분만 관리하고 있어 일개 업체에서 사고가 발생되면 인접 사업장의 피해로 확대되며 사고 정보에 대한 무지로 초기 대응이 지연되어 사고가 대형화될 수밖에 없는 취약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석유화학단지의 재난안전을 제고시키기 위하여 석유화학단지 차원의 위험물질에 대한 체계적인 감시와 통합된 방재 시스템의 관리 및 운영이 시급히 요구되는 실정입니다. USN 기반의 석유화학단지 첨단 종합 방재 시스템은 실시간 모니터링과 운영 최적화 기술을 적용한 방재 체계 기반 구축으로 석유화학단지 재난사고 예방 및 피해 확산 방지를 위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통합 방재 시스템의 기본 구성은 각 사업장에 설치된 화재, 독성가스, 가연성 가스 등의 감지 센서에 반응된 정보가 wireless 랜에 의해 종합방재 상황실에 취합되며 여기서 분석된 정보는 유관기관 및 입주사에게 실시간적으로 인터넷, SMS, PDA 등을 통해 제공되므로 신속하게 사고에 대응하게 합니다.
센서 네트워크는 IEEE 1451 표준으로서 네트워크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센서들을 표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쉽게 구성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TBIM과 TBIM에 의해 수집된 현장 센서 정보를 무선 종합 방재 통신망을 통해 네트워크를 실행하는 NCAP를 채용하였습니다. USN 통신 장비는 광대역 원거리 통신 장비인 지그비 센서 노드와 wireless LAN을 설치하여 국제 표준 기반의 센서 인터페이스를 통해 서버로 전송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개별 사업장 화재 예상 지점에는 능동형 화재 감지기를, 공용 파이프에는 타공사 감지기 등 지능형 스마트 센서를 설치하여 즉각적이고 능동적인 정보가 수집되도록 설치하였습니다. USN 기반 석유화학단지 종합방재 시스템은 재난 위협 요인을 24시간 감지 경고하여 재난 예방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재난 정보에 대한 실시간 대응으로 피해 확산을 방지하여 기업의 재난 비용의 낭비를 현격하게 감소시킬 것입니다. 또한 석유화학단지 재난의 위험성과 환경이 개선되면 단지 인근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도 기여할 것이며 재난 안전성의 제고로 긍정적으로 국가 경쟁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는 한편 우리가 국제안전관리체계 시스템의 표준화를 선도할 것입니다.